인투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투가 가는 곳에 맛집이 있다. 대놓고 PPL. 또 오늘 겨울철 맞이해가지고 또 싱싱한 해산물 여러분들께 맛보여드리려고 오늘 찾아봤습니다. 저는 아직 가보지 못했지만 인천 연수구 함박마을 근처에 있는 연평도 수산. 아, 이름만 들어도 바다 내음이 느껴지는데 어떤 곳일까요? 예.
아, 겨울의 왕,
아, 예.
네.
굴의 귀환, 그런 곳입니다.
아, 예.
그리고 우리 서해 5도에서 나는 수산물도 있고
네.
예.
서해에서 나는 싱싱한 수산물도 있고.
같이 가신 거잖아요.
예.
갑각류는 못 드시지만 어떻게 굴은.
아, 저 굴은 좋아합니다.
아, 예.
이제 사장님이 연평도 분이세요. 그 연평도 내에 사장님 이름으로 된 가게도 있고,
네. 아, 본점은 연평도에 있는 거죠?
예, 그런 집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럼 육지까지 이렇게 사업을 확장하신 우리 연평도 수산 찾아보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네, 함박마을 연수동 안에 있죠.
간판도 깔끔하네요.
아,
아, 저거를 일부러 맨 처음에 주시길래, 예, 맨 마지막에 먹겠다고 제가 뺐습니다.
저 밥도둑.
저걸 먹으면 회를 못 먹을 많고 저거 천고에 쓸모없는 거죠.
저건, 아, 저거까지. 저거는 진짜 저한테는 고분.
야. 저 다 감옥 가야 됩니다. 저 밥도둑들 저.
아, 낙지
아, 전 저거 좋았어요. 낙지.
예.
색깔이 야들야들하죠. 예,
아, 저 이제 뭐 밑작업이죠?
그렇죠. 예, 낙지 맛있습니다.
아, 전 낙지 이제.
예.
쫄깃쫄깃.
제 옆에서 게 먹을 때 혼자 낙지 먹었어요.
계속 많이 먹네요.
<laughs> 예.
아, 네. 아, 그래 다행입니다. 어?
아, 저게 하이라이트죠.
와,
굴. 아니, 저건
아유, 전복.
이거
전복 소라.
예.
전복이죠. 제가 일부러 초간장을 만들어 달라고 그랬어요. 초간장을 주세요 하면 줍니다.
전 처음에
예, 저것도 괜찮고.
예.
초장했는데 저것도 괜찮았어요.
이게 저게 이제 살균 작용도 뭐 된다는 거죠?
그렇죠. 초가 들어가 있으니까.
초가 들어가 있으니까.
예. 예.
초간장은 초가 들어가 있으니까.
아, 저렇게. 아, 굴은 진짜 맛있더라고요.
아, 벌써 침이 고입니다.
그 굴을 사다가 싱싱할 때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꺼내 먹으면 시원합니다.
예.
아, 그래요?
저렇게 밑작업을 해줘요.
예.
뜯어내요. 전복을 뜯어내지.
예.
그 다음에 이렇게 호로록 들어갑니다. 이렇게.
예.
저도 옛날에 식당에서 알바한 적이 있는데 굴 저 테두리가 새까매야 싱싱한 거라고.
맞습니다.
예.
예.
굴 빛깔.
진짜 저렇게 하면 짤 것 같은데 전혀.
안 짜요.
네.
초간장인데 깨소금을 조금만 넣고 저렇게 호로록.
오.
진짜 맛있습니다.
네.
전날의 메인은 저게 아닌데 저게 메인이 됐어요. 저 동치미, 아, 저거 안
아, 저거 죽어요, 동치미.
그죠?
달고
저 시원해요. 저 소라.
소라. 소라는 연평도에서 많이 납니다.
야. 예.
저 끝을 떼 먹어야 좀 덜 써요. 뒤에 이제 소라똥.
네.
네, 그거를 아니 그렇게 먹는 사람도 있고 불편한 사람들은 검은 것만 떼내면
또 그 뭐 구수하다고 먹는 사람도 있긴 한데. 예. 예.
떼면 돼요.
쫄깃쫄깃합니다.
그 좀 뭐, 예.
아, 강추합니다. 그리고 안 비싸요.
예. 아, 그렇습니까?
저 뒤에 보이시죠? 소중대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어?
아, 저게 이제 나왔죠?
아, 이거는 맛있습니다.
선어회.
예.
선어회 자연산 광어랑
예.
네, 자연산 광어랑
병어,
병어요, 병어.
병어예요, 병어.
아.
뱅치. 제가 제일 좋아하는 회.
선어회, 광어 선어.
아, 이제 묵은지도 참기름을 발라주면 것 같아요. 소화 잘 되라고.
저 또 이제 이게 백김치에 싸 먹으면은 굳이 뭐 간장을 엄청 뭐 찍지 않아도 돼요.
네. 그렇죠.
그럼요.
아, 맞습니다.
예. 예.
살짝만 찍으려고 그러잖아요.
예. 아.
맛있습니다. 제가 먹었는데도 제가 보는데도 맛있어 보여요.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맛이 아는 맛이잖아요. 아, 한번 먹어보니까 저 맛이 계속 생각이 나서.
그죠? 예.
아, 이제
아, 드디어 마지막
아니, 아.
우리 그 <laughs> 미영 씨께서
피날레 미영씨의 맛.
꽃게.
저 그 계란도 그 하얀 껍질 청란 같은 거 있잖아요.
예.
그 계란 두 알 넣고, 그러니까 밥 두 공기예요 지금.
예.
아예 딱 그 밥 밑간 아시죠? 딱 참기름에다가 해오신 거예요.
아, 예.
<laughs> 지금 이종선 기자 방송을 하세요.
예.
<laughs> 아니
예.
캐스터가 해설을 포기했어요.
왜 방송을 왜?
감정이입을 하는 거죠. 예.
<laughs> 아, 맛있겠다.
아니 국장님 왜 방송을 하세요? 그래서 막
저걸 자꾸 넣으니까 김현철 기자가 언제까지 넣을 거냐 그래서
이게 계속 보니까 짜증나더라고요. 먹지도 못할 건데 계속 넣고 계시니까.
이제 양보해서 이제 게딱지 하나만 더 넣겠다.
아, 제가 갔어야 했는데.
가십시오.
예. 가겠습니다.
PD들 데리고.
예.
안 비쌉니다.
이종선 기자가 사는 걸로.
한 15만 원이면 뭐 넉넉합니다.
예.
하나 더 넣나요?
예, 그거 그래서 제가 여기서 뭐라고 해서 마지막 하나 더 넣자고.
아, 하나 더 넣는구나. 아, 게딱지 이제 그거만 안 넣고
예.
어머나.
예, 여기서
회도 넣습니다. 간장게장 회 비빔밥 저렇게.
덮밥이죠. 예, 회덮밥이죠.
진짜 해산물 비빔밥이네. 제대로. 야.
예, 이제는
이제 저거 전부 야, 저 다 넣어 막 이래갖고
아.
전복의 특유의 식감 있잖아요.
그죠?
저렇게요.
뭐 전복 갖다 놓으면 먹고 전복 갖다 놓으면 먹고.
사장님이 싹 발라가지고.
예.
아, 전 지금 저
팔짱 끼고 있잖아요.
예.
먹지 못하니까요.
방관. 매우 짜증이 나는
아, 예, 그죠, 그죠.
아니 지금 전 저거 손도 못 대요. 저거 먹으면은.
아, 전복만 따로 드시지.
갓김치.
아,
저거는 이제 회 저기 한 갓김치 한 숟갈이었고,
전 표정이 너무 어이가 없어하는 표정이네요.
예.
제가 봐도.
네, 저 연출하지 않았습니다. 진짜로 입에 들어가면 저 표정이 나옵니다.
네.
저도 저한테 저런 표정이 있는 걸 처음 알았어요. <laughs> 이번에는 이제 그 전복, 이번에 파김치를 얹겠죠? 갓김치 얹는 거하고 파김치를 얹는 게 향이 다릅니다.
아, 예.
코부터 다르다는 걸 알아요. 혀에서 느끼는 이 고소함과 단맛도 다릅니다. 파향이 좋잖아요.
그죠?
또 갓은 갓대로 알싸함이 있고, 마지막으로 이제 회 얹어 먹을 겁니다.
아,
갓김치하고 파김치하고 나란히. 오, 입이 크네.
네.
다른 사람 필요 없어요. 제 얼굴이 모든 걸 말해주는.
예.
아, 진짜.
아, 이렇게 해서, 예, 좀 고통스럽게, 예, 오늘 연평도 수산 좀 맞이해 봤습니다.
근데 마지막에 말이 너무 없으셨어요.
예. 예, 지금 힘들었습니다. 마지막 버티느라 제가 먹는 걸 비느라고.
아, 네, 멘트가 너무 많이 비었어요.
예, 약간 아쉬운 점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 못 먹는 것도 좀 있으셔서 어떠셨어요?
아니, 사실은 이제 제가 어릴 때는 좀 먹었던 맛이라서 진짜 먹고 싶은데 한번 제가 용기를 내서 약을 먹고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진짜 너무 맛있을 것 같아서. 근데 일단 굴 자체도 너무 싱싱했고 이제 진짜 딱 날씨가 쌀쌀해지니까 이제 굴이 올라오는구나 이런 것도 느꼈고 정말 서해의 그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아, 주식 선생님께서
저 가게는 이제 연평도에 미영인이라는 식당이 있습니다.
네, 있어요.
예, 미영인이라는 식당이 유명한 식당이 있고, 여기는 딸이 하는 가게인데 이제 일을 같이 거들어주고 계신 거고, 정말 굴이 맛있고, 다만 이제 음식 나오는 순서를 자기 기호에 따라서, 그러니까 저 같으면은 회를 먼저 주십시오.
네.
회를 먼저 주고 굴 주고, 그다음에 낙지나 전복, 소라 주고, 마지막에 간장게장으로 마무리하면
네.
저게 코스로 돼 있나요?
같습니다. 사장님 맘대로 줘요.
맘대로예요.
<laughs> 얘기를 하면
그래갖고 얘기를 하셔야 돼요.
예.
돼요.
오늘은 예,
이모카세. 예.
네, 네, 네.
이모카세. 예, 맞아, 이모카세.
예. 알겠습니다. 오늘 지금 방송하면서도 침 삼키느라 힘들었던 연수구 함박마을 연평도 수산, 저도 꼭 가보기를 다짐하면서 시청자 여러분들도 한번 맛있는 음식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대놓고 PPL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